오늘은 직장 내 성희롱 예방교육의 첫 시간으로 성인지 감수성과 성희롱 예방의 필요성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우리의 일터는 과연 성희롱으로부터 안전한지 스스로 질문해보는 것이 출발점입니다. 직장 내 성희롱에 대한 잘못된 인식은 성인지 감수성 결여에서 비롯되며 이는 대표적인 노동 인권 침해이자 심각한 사회적 문제입니다. 성희롱 문제가 발생했을 때 책임을 회피하는 사례들도 많지만 이는 명백히 잘못된 태도입니다. 의도는 없으며 단지 친밀감의 표현이다. 이건 직장 내 성희롱이 아니고 성희롱은 무시해버리면 그만이다. 직장 내 성희롱은 여성의 과다한 신체 노출 등으로 인한 성적 충동 때문에 일어난다. 성인지 감수성이란 현실이 객관적이고 중립적으로 보이더라도 실제로는 남성 중심적 사고방식과 사회문화적 구조로 인해 성별에 따라 다른 상황과 조건이 존재함을 인식하는 능력입니다. 이로 인해 여성과 남성은 기대되는 역할, 자원 접근, 통제 권한, 의사결정 등에서 차이를 경험하게 되며 이는 결국 서로 다른 결과와 영향을 초래합니다. 직장 내에서는 성인지 감수성을 높이기 위하여 적극 노력하는 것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성희롱 문제 역시 성인지 감수성의 관점에서 예방하고 구제하며 적극적으로 대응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직장 내 성희롱이 발생하면 피해자는 인간의 존엄성이 훼손되고 신체적 불쾌감이나 심리적 스트레스에 시달리게 됩니다. 이로 인해 근로의욕이 저하되고 업무 수행에 장애가 생기며 심한 경우 자발적 혹은 비자발적 사직에 이르러 생존권까지 위협받을 수 있습니다. 또한 고용과 근로조건의 노동력과 무관한 요소가 개입되어 남녀 고용 불평등 문제를 유발하게 됩니다. 가해자는 성희롱 논란에 휘말리게 되면 명예를 잃고 인사상 불이익이나 손해배상 책임, 심지어 형사처벌까지 받을 수 있습니다. 해고 등 다양한 징계 조치가 뒤따를 수 있으므로 개인적으로도 심각한 불이익을 감수해야 합니다. 기업 역시 생산성과 인력 활용, 조직 내 화합에 큰 악영향을 받으며 기업 이미지가 추락할 위험이 있습니다. 성희롱 사건 조사 및 처리에 많은 시간과 비용, 인력이 소모되고 손해배상 등 법적 책임도 뒤따를 수 있습니다. 따라서 직장 내 성희롱이 발생하지 않도록 모두가 철저하게 대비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